지난달 팔월 이십오일 이스라엘군과 레바논 무장세력 헤즈볼라가 대규모 공습을 주고받으며 정면 충돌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헤즈볼라의 공격 조짐을 포착해 전투기 백여 대를 동원해 레바논 남부 지역을 타격하였습니다. 이에 헤즈볼라는 삼백 발이 넘는 로켓을 발사함으로 무력 대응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모든 헤즈볼라의 공격을 막아냈다라고 했지만 헤즈볼라는 모든 드론이 성공적으로 발사돼 이스라엘 영공에 진입했다라며 서로의 전투력을 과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헤즈볼라는 이번 공습 결과를 평가한 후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다시 보복할 것이라며 전쟁에 대해 물러섬 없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양측의 전투는 이천육 년에 전쟁을 시작한 뒤로 가장 격렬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측의 교전으로 인해 레바논 남부 주민들은 매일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약 십만 가구가 국내 난민이 되었고 학교와 교육센터 그리고 교회까지 문을 닫았습니다. 레바논은 과거 중동의 파리라고 불렸지만 이천이십 년에 베이루트에서 일어난 폭발 사고 이후 경제가 침체하며 빈부격차가 극심해졌는데 최근에 무력 충돌로 인해 남부 지역에서 피난 온 난민들로 수도의 집값까지 많이 상승했습니다. 이에 레바논 청년들은 자국엔 소망이 없다며 해외로 도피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 심령이 가난해져 주님 앞으로 나아오는 레바논 주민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남부 지역에서 진행된 어린이 성경 캠프를 통하여 어린이 영접자들이 늘어나고 있으며 전쟁 상담 프로그램을 통해 청소년 세대에게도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레바논 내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복음의 열매를 맺으시며 그곳의 미래 세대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첨예하게 이어지는 공습이 끝을 맺도록 레바논 교회가 난민들과 미래 세대들을 품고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내 영혼아, 내 평안함에 들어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레바논 민족을 위로하시고 천국 소망을 품으며 일어나도록 중동 지역에 고조된 전쟁 긴장이 완화되고 그리스도 안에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레바논의 교회가 복음 전파에 더욱 힘쓰며 다음 세대가 말씀으로 양육되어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